아, 저녁쯤 들어갈 것 같은데?
저녁쯤? 아, 그래, 알았어.
아, 그래, 나 좀 이따 집 갔다가 전화할게.
윤성이가 저녁쯤 들어온다고 하니까 이제 곧 들어오겠는데? 트로트 가수 황윤성 씨라고. 제가 서울 상경에서 처음으로 친해진 친구예요. 아, 늘 고마움이 되게 많고 그래서 더 잘해주고 싶은 친구. 경연 프로그램을 하면서 정말 집에서 울기도 되게 많이 울었고 원래 눈물이 많아서 되게 외로웠어요, 진짜. 윤성이가 최근에 되게 좀 고민을 많이 하고 좀 힘들어했던 적이 있었어요. 이거 힘들다는 건 알면서도 그냥 전화로 항상 뭐 위로해주기 바빴지 직접 만나가지고 뭐 밥을 해준다든지 뭐 소주를 한잔 해준다든지 그런지를 못했거든요. 아, 늘 고마움이 되게 많고 그래서 더 잘해주고 싶은 친구. 저한테.
기분이 어떨까? 아.
아, 장조림. 대박. 메추리가 아니라 계란이네. 맛있네. 아니, 근데 진짜 언제 해놓고 간 거야? 와.
이제 봤다. 이제 봤어.
서울에 와서 제 끼니를 챙겨준 친구가 사실 찬원이밖에 없거든요. 부모님 외에는. 찬원이를 만나서 저는 앞으로 나아갈 용기가 생겼어요. 진짜. 찬원이에게 더 서로 의지할 수 있고 도움이 되는 친구가 되고 싶어요. 나한테 너는 진짜 행운인 것 같아. 고맙다.